아, 그래.
응.
뭐 육수를 내는 거야?
아니, 지금 갈치조림을 할 거거든.
응.
이제 무하고 감자를 조금 넣어봤어. 무를 넣으면 시원하고 감자를 넣으면 좀 구수한 맛이 있거든.
아, 어,
감자를 조금 넣고, 이거는 뭐냐면 육수를 끓인 거야. 멸치에다가 다시마, 그다음에 건고추.
미리 준비를 했구나.
어, 내가 미리 준비를 했어.
아, 어,
그래서 이거를 넣고 끓일 건데, 이거를 먼저 넣고 끓이는 이유는 무가 좀 익어줘야 돼.
음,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익힐 거야.
음.
뚜껑 덮고 익히는 사이에
신기한 게 밥 생각이 없다가도 음식 냄새를 맡으면 배가 고파져.
<laughs> 더 고파지는 거지.
어, 밥 생각이 없었는데.
음. 생선은 좀 달아야지 맛있는데 양파를 좀 많이 넣으면 맛있어서 양파, 음, 좀 달달해야 맛있거든.
음, 음, 맞아. 달달해야 좀 맛있더라.
그다음에 이제 파는 좀 넣어서 썰고. 생선 조림에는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
음, 한 열 개 정도 되겠다.
음, 이게 진간장이야.
음,
진간장 한 술 넣고,
음,
국간장인데 우리 건 조금 진해.
음,
진간장처럼.
음,
소금을 조금 넣어. 소금을 조금 넣어야 맛있더라고.
음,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기름을 한 술을 넣고, 약간 단맛이 필요해서 올리고당이나 매실을 넣어도 되는데 엄마는 올리고당 조금 넣고, 뭐지? 생강가루야.
음,
생강가루를 넣고 고춧가루를 좀 빨개야 맛있으니까 두 스푼을 넣어. 이렇게 하고 후추를 넣고 조금 저어놨다가 저거 익을 때까지 약간 숙성을 시키는 거야.
음,
응.
음, 물을 조금 넣어야 얘가 조금 숙성이 되고, 어, 좀 풀어줘.
음, 풀어주는구나. 음,
이 무는 끓으면 이렇게 작아져. 아까 가득 찼었는데 작아졌지?
음, 그러네.
음.
맛있겠다.
갈치 한 마리가 얼마 안 돼.
음.
음. 이렇게 놓고, 음, 갈치 알이 있더라고.
어, 이게 갈치 알이야? 어,
음. 이게 끓을 때 같이 놓아야 맛이 있어.
음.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어우, 벌써 맛있는 냄새나.
이렇게 놔두면 자기가 끓어서 이게 다 녹아내리거든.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조금 끓이면 돼.
와, 색깔이 어쩜 이렇게 시뻘겋냐?
어, 이렇게 빨리 해야 더 맛있어 보이기 때문에 간장을 엄마는 조금 넣는 거야.
음.
간장으로 간을 안 하고 소금으로 간을 하고, 이거는 팁이 뭐냐면 육수를 만드는 게 팁이야.
아, 육수로 하니까 진짜 더 맛있겠다.
어, 육수를 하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이 국물 맛이 끝내준다. 아주. 간을 한번 봐야지. 아우, 정말 죽여준다. 한번 먹어봐.
음,
칼칼하니 너무 맛있지?
맛있다.
음, 이거 육수를 할 때 건고추를 넣는 게 팁이야.
음, 어우, 진짜 칼칼하다.
이게 청양고추를 넣어서 졸이는 거하고 육수를 할 때 건고추, 엄마 청양고추 말려놓은 거 있잖아.
음,
그걸로 이렇게 넣으면은 이 국물 맛이 그렇게 칼칼하니 맛있어.
음.
약간 좀 싱겁지?
음, 괜찮은데?
괜찮아?
음, 어, 봐.
조금 싱거울 때는 소금으로 간을 하든가, 아니면 육수를 안 할 때는 맛소금으로 간을 조금 모자르는 거를 맛소금으로 간을 해도 굉장히 맛있어. 근데 지금 육수를 했기 때문에 맛소금 안 넣어도 돼.
딱 좋아.
딱 좋지?
이대로 먹어도 되겠어.
응, 먹어도 되겠어.
생선만 익으면.
응, 생선도 익기는 다 익었지.
음,
근데 조금 더 졸이면 간이 배, 생선에. 이거 육수 아까 남은 거를 조금 더 넣을게.
예쁘다.
응.